무리수 i의 활약을 한번 볼 텐데 이거 한번 보자. 요거 원래 루트 마이너스 삼은 루트 삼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일로 만들 수가 있거든. 그럼 요게 바로 요 정체가 바로 i야. 이거 잘 안 써. i로 대신 써주면 돼. 그럼 여기서도 루트 삼 i 루트 이지. 근데 분모에 i와 유리수 있는 걸 싫어하거든. 그래서 루트 삼 아이를 곱해줘. 분모에 루트 삼 아이를 곱하면 분자에도 반드시 루트 삼 아이를 곱해줘야 돼. 맞나? 그럼 여기 어떻게 바뀌냐면 삼 되지. 삼. 삼 되고 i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외우더라. i의 제곱은. i의 제곱은 만나서 일 낸다. 아, 두, 아, i가 두 명이나 있으면 만나고 일 난다 이거지. 그래서 마이너스. 그 다음 여기서 요거 두 개 계산되거든. 거듭 제곱에 의해서 루트 육 i. 이게 정리된 거야. 근데 수학 선생님들이 요거 앞에 마이너스 달기를 좋아하거든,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바뀌어. 지금 강의는 수포자들을 위한 강의거든. <clears throat> 그 다음 또 한번 보자. 이번에는 분자 지역에 i가 있어. 분자 지역에 i가 있다고. 그럼 이거는 아까 그렇게 루트 삼 해가지고 요 분리시키면 루트 이 i가 되지. 어, 루트 마이너스 이는 루트 이 루트 마이너스 일이니까. 그 다음에 분모에 무리수 있는 걸 싫어하거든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곱해주면 삼 루트 i가 되네. 그지? 어. 아까가 약간 맛이 다르다. 그 다음에 마지막 루트 삼, 루트 마이너스 삼, 루트 마이너스 이일 때는 빠르게 아까 루트 삼 i, 루트 이 i, 분모에 루트 삼 i, 얘 신경 안 써도 돼. 루트 삼 i. 맞지? 그럼 얘 두 개 곱하면 삼 i 제곱 마이너스 삼. 그 다음에 어, 또 마이너스 튀어 나오네. 요거, 요거, 요거 마이너스 나오네. 그럼 없어지고 루트 육. 답은 삼분의 루트 육. 요거 기억해라. 기억해라. 이거, 이거 기억해라. 기억해라. 여기까지 하자.